내가 치료를 해볼게.
눈이 보인다. 목소리가 들리는구나. 미리어드, 네가 구하러 왔구나. 숲은 어찌하고? 아무리 내가 쇠약해졌다 해도 너희는 꽤 강하구나. 좀 더 좋은 상황에서 만났다면 신났을 것을. 그림자, 이거 재밌는 능력이로구나.
순수하게 싸움을 좋아하는 신이로군. 하미레즈 같은 부류야. 저렇게 속 편하게 생각 없이 싸울 수 있다니 부럽구나.
흑마술사 중에 비슷한 녀석들이 있었다. 그들도 꽤 강했었지. 네 뒤에 날짐승은 검으로 변하더구나. 멋진 무기로다. 너의 그림자 검과 나의 대검이 부딪히면 어떻게 될까?
어떻게 되긴 난 또 고해를 해야겠지.
딱 한 달만 더 살았으면 좋겠는데. 배울 게 많아. 역시 세상은 살 가치가 있다.
말 그만하고 좀 누워봐.
날 구하진 못할 것이다. 이 독은 헤디의 것이야. 짐승은 자기가 죽을 때를 알지. 광대에게는 내가 너무 오만했다. 그렇게 전해다오. 내 동생 베누스에게는 미안하다 말해줘. 헤디는 잘 살고 있나? 다행이군. 립스틱을 빼앗기고 악어에게 먹힌 줄 알았지. 난 죽을 곳을 찾으러 가겠다. 달먹음는 어딘가가 좋겠지. 죽기에 참 좋은 날이야.